<clears throat> 이제 얘를 보면은 점근선이 y는 팔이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마이너스 팔일 때가 있을 거고, 대입해 보면은 마이너스 삼에 빼기 십일 승 더하기 팔이니까 팔이랑 거의 엄청 가까운 값이고, 이제 오른쪽에서는 함수가 지금 삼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팔 함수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왼쪽 함수는 x 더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이제 함수가 정해져 있지. 근데 이제 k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로 정의역을 한정시켰을 때 정수인 것의 개수가, 함수값 정수인 것의 개수가 딱 두 개만 나오래. 근데 그러도록 하는 k 범위가 삼부터 사까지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삼이 여기 있다고 하고 사가 그냥 여기쯤 있다고 하면은 삼을 대입하면은 여기가 어 칠이 나오게 되고, 사를 대입하면은 오가 나오게 되고, 근데 이제 관심 있는 게 정수인 것을 보고 있으니까 육도 표시를 해야 되겠지. 육이 있을 건데 여기를 뭔지 모르겠으니까 알파라고 둘게. 그러면은 지금 k가 삼과 사 사이 있을 때는 정수가 딱 두 개가 나와야 돼. 먼저 알파일 때를 먼저 생각해 보면은 이 오른 마이너스 팔보다 오른쪽 함수가 함수값이 정수인 게 벌써 어 육이랑 칠이 있으니까 두 개가 있지. 그럼 이 왼쪽 함수가 예를 들어서 정, 함수값이 정수인 게 팔도 있다고 하면은 육, 칠, 팔에서 벌써 딱 세 개 이상이 될 거야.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이제 k가 알파일 때는 오른쪽 함수가 함수값이 정수인 게 딱 두 개니까 이 왼쪽 함수가 그 육, 칠의 범주를 벗어나서 또 다른 정수를 추가시켜주지 않는 구조로 가야겠지. 그러면 알파일 때 알 수 있는 거는 알파일 때도 지금 똑같이 두 개가 나와야 되거든. K가 알파일 때도 정수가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오른쪽에서 함수값 정수인 게 육, 칠이니까 그 육, 칠의 범주를 벗어나면 안 돼. 그냥 그 말은 육이랑 칠 이외에 또 다른 원소를 이 왼쪽 함수가 추가시켜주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이 함수가 함수값이 막 예를 들어서 뭐 팔인 것도 없어야 되고 구인 것도 없어야 되고 오인 것도 없어야 되는 거지. 근데 육, 칠인 거는 있어도 되고 말아도 되는 거지, 알파를 봤을 때는. 근데 예를 들어서 k가 삼일 때를 본다고 하면은 이때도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럼 오른쪽 함수를 보잖아. 그럼 오른쪽 함수에서는 함수값이 정수인 게 칠밖에 없지. 근데 이때도 두 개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이때도 두 개가 나오려면은 이 왼쪽 함수가 아까 알파일 때 육, 칠의 범주를 벗어나면 안 된다 그랬지. 근데 삼일 때는 지금 오른쪽 함수가 함수값이 정수인 게 칠밖에 없지. 그러면은 이 왼쪽 함수가 육, 칠의 범주를 벗어나지 않는데 지금 k가 삼인 순간에서도 정수를 두 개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 왼쪽 함수가 육을 추가시켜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 그러면은 봐봐. 일단은 얘도 y는 b가 점근선인데 그 점근선인 b가 어떻게 돼야 되냐? 일단은 아까 k가 알파일 때를 보면은 얘가 오른쪽 함수가 정수인 게 이미 육이랑 칠이 잡혀져 있지. 그럼 왼쪽 함수가 또 다른 정수를 추가시키지 않으려면은 점근선이 적어도 오 이상이 돼야 되겠지. 오, 오보다 살짝만 작아지더라도 오가 추가돼 버리니까 정수가 두 개인 게 안 되게 될 거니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점근선이 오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근데 k가 삼일 때를 보면은 여기서 정수가 오른쪽 함수만 봤을 때는 칠밖에 없는데 이 육이라는 애를 이 왼쪽 함수가 추가시켜주는 구조로 가야 두 개가 나올 거니까 점근선이 육보다는 작아야 되지 않을까. 그럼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육보다는 작아야 되지. 그 말은 자연수니까, 자연수니까 오밖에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b라는 애가 오일 수밖에 없고 얘가 점근선이 되겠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 b라는 애가 얘가 그냥 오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제 삼일 때는 이제 칠이랑 얘 점근선이 예를 들어서 오가 되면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돼서 이렇게 되면은 지금 조건에 다 부합하기는 해. 근데 봐봐. 여기서 마이너스 팔일 때의 함수값을 보면은 이제 얘가 팔보다 커져서도 안 되겠지. 팔보다 커지면은 또다시 팔을 추가해서 육, 칠, 팔 이렇게 잡혀버리니까 정수가 딱 두 개라는 조건에 다시 위배가 되게 되니까. 그러면은 이제 마이너스 팔일 때의 함수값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 생각해보면은 예를 들어서 칠이라고 쳐봐. 그러면은 지금 삼일 때도 두 개가 나오게 될 거야. 삼일 때는 이 오른쪽 함수가 칠밖에 없었는데 이 왼쪽 함수가 만약에 팔일 때 함수값이 칠이 되면은 이 왼쪽 함수는 정수인 게 육이랑 칠밖에 없으니까 지금 합쳐서 이제 딱 두 개가 나오겠지.
근데 만약에 알파일 때도 똑같이 두 개 나오니까 만약에 마이너스 팔일 때 이 왼쪽 함수의 함수값이 칠이 되면은 문제가 안 될 것처럼 보이지. 근데 예를 들어서 k가 이 점 구구구구 이렇게 돼도 정수가 두 개가 나오면 안 되지. 이때는 정수의 개수가 두 개가 나오도록 하는 범위가 삼부터 사까지다 보니까 이 k가 이 점 구구구인데 그때도 두 개 나오면 안 되지. 근데 k가 만약에 진짜 이 점 구구구구 이렇게 됐다고 치면은 이 오른쪽 함수가 정수인 게 빵 개가 나올 거야. 빵 개. 근데 마이너스 팔일 때의 함수값이 칠이 돼버리면은 이 왼쪽 함수가 정수인 게 육이랑 칠이니까 정수를 두 개를 만들어서 지금 이 조건에 딱 부합하게 되지. 그러면은 문제가 생기는 게 지금 원소 중에 정수인 것의 개수가 두 개가 나오도록 하는 k 범위가 삼부터 사까지를 했는데 얘보다 범위가 더 늘어난다는 걸 알아. 그럼 마이너스 팔일 때 함수값은 칠보다는 또다시 작아져야 되겠구나. 이거를 알게 돼. 그럼 육 점 오면 괜찮냐? 육 점 오면은 얘가 이 점 구구일 때 육 점 마이너스 팔 대 함수값이 예를 들어서 육 점 오야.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이 왼쪽 함수도 육밖에 안 갔기 때문에 한 개라서 바로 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아, 이때는 괜찮다는 걸 알아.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일 때 함수값이 일단 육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왜냐면은 아까 k가 삼일 때 이 오른쪽 함수가 정수인 게 칠밖에 없었으니까 이 왼쪽 함수가 육을 추가시켜주는 구조로 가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팔일 때 함수값이 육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근데 칠보다 커지는 순간 아니면은 같아, 같아지거나 커지는 순간 이 점 구구구일 때도 두 개를 만들기 때문에 아, 그거는 안 된다는 거지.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일 때 함수값이 칠보다는 작은데 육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아, 그래서 마이너스 팔일 때 함수값 이에 마이너스 팔 더하기 a 플러스 오인데 얘가 칠보다는 작아야 되고 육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얘가 오를 빼주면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a가 무조건 팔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럼 a가 팔이고 b가 오니까 이 두 개를 더해서 답이 십삼이라는 걸 아는 거야.